네, 안녕하세요. 바른딜러 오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른딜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모닝어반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담없는 유지비를 자랑하는 차량이며 다양한 경차 혜택을 받을 수 있어 경제적인 차량입니다. 경차는 이제는 과거와는 다르게 경제적인 부분에서만 장점이 있는 것이 아닌 풍부한 옵션, 수준 높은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 편리하게 타고 다닐 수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모닝어반 차량 역시 풍부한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시면 버튼 시동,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앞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접이식 사이드미러 등등 풍부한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어 편리하게 타고 다닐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 외에도 이 차량은 지금까지 일 인 차주로 운행이 되었던 차량이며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 그리고 보험 이력 조회를 해보셔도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깨끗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시고 구매 결정을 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모닝어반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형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이천이십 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모닝어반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이만 칠천 킬로미터를 달렸으며 사고 이력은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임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신차급 모닝어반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차해볼 차량의 하부는 모닝어반 차량입니다. 모닝어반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차해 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하부 코팅이 잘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으며 신차로 출고된 지 얼마 되지 않아 깨끗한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곳은 전혀 없으며 깨끗한 하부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 측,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보조석 측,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모닝어반 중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을 하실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차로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전혀 문제가 없는 상태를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볼 차량은 약 이만 칠천 킬로미터를 달린 모닝어반 차량입니다. 모닝어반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지턱을 넘었을 땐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전혀 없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에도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시운전을 하면서 엔진과 미션 부분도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중 엔진에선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또한 미션 변속이 잘 안되거나 튕기는 현상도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모닝어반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이 차량 직접 시운전해 보시면 전혀 문제없고 신차급 차량이다 보니 마음에 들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모닝어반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라이트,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짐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짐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현상 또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짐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짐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면부 휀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모닝어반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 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서는 저희가 직접 비대면 탁송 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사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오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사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오십 퍼센트가량 남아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모닝어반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 이만 칠천백삼십구 킬로미터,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앞좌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오토 에어컨, 하이패스 룸미러, 핸들 리모컨, 접이식 사이드미러, 후방 감지 센서. 모닝어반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모닝어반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바른딜러 대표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른딜러 측에서는 비대면 거래, 탁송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신차급 모닝어반 차량, 풍부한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으며 지금까지 일 인 차주, 그리고 성능 기록부를 확인해 보셔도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그리고 보험 이력 조회를 해보셔도 깨끗한 이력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저희 바른딜러를 믿고 상담을 신청해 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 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